증인을 손에 넣은 순간 도윤은 깨달았습니다. 이제 싸움의 상대가 바뀌었다는 것을. 상대는 한 개인이 아니라 권력 그 자체였죠. 그리고 그 권력에 닿기 위해 그는 다음 수를 준비하고 있었다. 증인을 확보한 도윤은 다음 단계로 나아갔다. 그러나 문제가 있었다. 윤치영은 호조참이었다. 권력이 엄청났다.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그를 끌어내릴 수 없었다.
어르신, 어떻게 해야 합니까?
도윤이 박진사에게 물었다.
관아의 고발에도 윤치영이 손을 쓸 것입니다.
그래. 그래서 더 높은 곳에 가야 하네.
더 높은 곳이요?
암행어사를 찾아야 해.
도윤의 눈이 커졌다.
암행어사요?
그래. 마침 이 지역에 암행어사가 와 있다는 소문이 있어. 그를 찾아서 고발하는 것이야.
도윤은 고개를 끄덕였다.
어디서 찾을 수 있습니까?
그것이 문제지. 암행어사는 정체를 숨기고 다니니까.
도윤은 생각에 잠겼다. 그리고 한 가지 아이디어가 떠올랐다.
어르신, 소문을 퍼뜨리면 어떨까요?
소문.
예, 윤치영이 형을 독살했다는 소문을, 그리고 증인이 있다는 소문을, 그러면 암행어사가 관심을 가지지 않겠습니까?
박진사가 웃었다.
역시 영리하구먼.
도윤은 계획을 실행에 옮겼다. 그는 장터와 주막, 여관 곳곳에서 소문을 퍼뜨렸다.
호조참의 윤치영 대감이 20년 전에 형을 독살했다는데.
형수와 조카까지 죽이려 했다더라.
증인이 있다더라. 그때 독을 넣은 자가.
소문은 순식간에 퍼져나갔다. 한양 전체가 술렁이기 시작했다. 윤치영은 분노했다.
이 소문이 어디서 나왔느냐?
모르겠습니다, 대감. 하지만 사람들이 수군대고 있습니다.
찾아라! 소문을 퍼뜨린 자를 찾아서 죽여라!
그러나 소문은 이미 걷잡을 수 없이 퍼진 후였다. 며칠 후 윤치영의 저택에 예상치 못한 손님이 찾아왔다. 허름한 옷을 입은 선비였다. 그러나 그의 눈빛은 예사롭지 않았다.
윤 대감을 만나러 왔소.
누구시오?
나는 이 지역의 객을 보는 선비라 하오.
대감의 관상을 봐드리고 싶소.
하인이 들어가 보고했다. 윤치영은 의아했지만 만나보기로 했다. 선비가 들어왔다.
대감, 오래 사시겠습니다.
그래, 관상을 본다 했는가?
예. 대감의 관상을 보니 근심이 있으시오.
윤치영의 눈이 번쩍 떴다.
무슨 근심?
20년 전에 지은 죄가 드러날까 두려워하시는 것 같소.
윤치영의 얼굴이 굳어졌다.
네 놈, 뭐냐?
선비가 웃었다.
나는 암행어사 김석주라 하오.
윤치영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암행어사!
김석주가 품에서 마패를 꺼냈다.
윤치영, 네 죄를 알렸다.
문이 열리며 포졸들이 우르르 들어왔다.
무슨 짓이냐?
증인이 모든 것을 자백했다. 내가 20년 전에 형 윤치호를 독살했다는 것을, 그리고 형수와 조카를 죽이려 했다는 것을.
윤치영은 발버둥쳤다.
거짓이다. 모함이다.
그렇다면 증인과 대질해 보겠느냐?
포졸들이 노인을 끌고 들어왔다. 윤치영이 시켜 도윤을 죽이려 했던 그 노인이었다.
대감, 저는 모든 것을 말했습니다. 20년 전에 대감께서 시킨 일을.
윤치영의 얼굴이 흙빛으로 변했다.
이놈이!
더 이상 변명할 것 없다. 끌어가라!
포졸들이 윤치영을 붙잡았다.
놓아라. 나는 호조참이다. 이렇게 할 수 없다.
그러나 아무도 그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았다. 윤치영이 끌려가는 것을 지켜보던 도윤은 감회가 깊었다. 20년. 20년 동안 호의호식하며 살아온 자가 드디어 무너지는 순간이었다. 그러나 아직 끝이 아니었다. 윤현이 남아 있었다. 윤현은 아버지가 잡혀가는 것을 보고 분노에 휩싸였다.
저놈 때문이다. 저 백정놈 때문이야.
윤현은 칼을 들고 도윤을 찾아 나섰다. 도윤은 장터에 있었다. 윤현이 달려들었다.
죽어라.
칼이 번쩍였다. 도윤이 피했다.
윤도령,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끝나지 않았다. 네 놈을 죽이면 다 끝나.
윤현이 다시 칼을 휘둘렀다. 도윤이 옆으로 피하며 윤현의 손목을 잡았다.
도령은 알고 있었습니까? 저와 도령이 사촌지간이라는 것을.
윤현의 동작이 멈추었다.
뭐라 했느냐?
저는 윤치호 대감의 아들입니다. 도령의 백부님의 아들이죠.
윤현의 얼굴이 경악으로 일그러졌다.
거짓말.
거짓이 아닙니다. 저는 20년 전에 버려진 아기입니다. 도령의 아버지가 저와 제 어머니를 죽이려 했기 때문에.
윤현의 다리가 풀렸다.
그럴 리가.
모든 것이 밝혀졌습니다. 이제 도령도 선택해야 합니다. 아버지의 죄에 연루될 것인지 아니면 진실을 받아들일 것인지. 윤현은 한참을 멍하니 서 있었다. 그리고 손에서 칼이 떨어졌다.
나는 아무것도 몰랐다.
도윤은 윤현을 바라보았다. 분노와 연민이 뒤섞인 눈빛이었다.
알고 있습니다. 도령도 피해자입니다. 아버지에게 이용당한.
윤현은 무릎을 꿇고 울기 시작했다. 이렇게 윤씨 가문의 비밀은 세상에 드러났다. 여러분, 드디어 윤치영이 몰락했습니다. 암행어사 김석주가 나서서 그의 죄를 밝혔고 포졸들에게 붙잡혔습니다. 20년 동안 숨겨왔던 비밀이 마침내 드러난 것입니다. 그리고 윤현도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그토록 멸시했던 백정이 사실은 자신의 사촌형이었다는 것을. 분노와 증오로 가득했던 윤현의 마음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지요. 그러나 아직 이야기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도윤은 자신의 권리를 되찾을 수 있을까요? 마지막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윤치영이 투옥된 후 조정에서는 대대적인 조사가 시작되었다. 20년 전 윤치호의 죽음이 재조사되었고 연화 부인의 실종 사건도 다시 파헤쳐졌다. 증인들이 나타났고 숨겨진 기록들이 발굴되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도윤의 신원이었다. 봉황 비녀가 결정적인 증거가 되었다. 금은방 주인이 증언했다. 이 비녀는 윤치호의 종부 연화 부인을 위해 만든 것이라고.
그리고 연화부인 외에는 누구도 이 비녀를 가질 수 없다고. 조정에서 도윤의 신원조사가 시작되었다. 어의가 파견되어 도윤을 검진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다.
이 자의 왼쪽 어깨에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붉은 점이 3개 있습니다. 이것은 윤씨 가문의 남자들에게만 나타나는 특징입니다. 윤치호 대감에게도 그리고 윤치영 대감에게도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맞아떨어졌다. 도윤은 윤치호의 아들이었다. 20년 전에 죽은 줄 알았던 적장손이 살아있었던 것이다. 임금이 도윤을 불렀다.
네가 윤치호의 아들 도윤이냐?
도윤은 무릎을 꿇었다.
예, 전하.
20년 동안 어디에 있었느냐?
청송에서 백정의 아들로 자랐습니다.
임금의 눈에 측은함이 스쳤다.
불쌍한 거. 명문가의 적장손이 천민으로 자라다니.
전하, 저를 키워주신 아버지는 천민이지만 저를 친자식처럼 사랑해 주셨습니다. 저는 그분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임금이 고개를 끄덕였다.
효심이 깊구나. 짐이 너에게 원래의 신분을 돌려주겠다. 윤씨 가문의 적장손으로서 가문을 이어받아라.
도윤은 깊이 절했다.
황공하옵니다. 전하.
그러나 도윤이 일어나며 말했다.
전하, 한 가지 청이 있습니다.
무엇이냐?
저를 키워주신 아버지 만득도 천민의 신분에서 벗어나게 해 주십시오.
임금이 웃었다.
좋다. 내 양부에게 양인의 신분을 주겠다. 그리고 네가 원한다면 함께 살아도 좋다.
도윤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감사합니다. 전하.
도윤은 궁을 나와 만득을 찾아갔다. 만득은 한양 외곽의 여관에서 쉬고 있었다. 상처는 거의 나았지만 아직 몸이 완전하지 않았다.
아버지.
도윤이 방문을 열고 들어갔다. 만득이 고개를 들었다.
도윤아, 어떻게 됐느냐?
다 끝났습니다. 아버지. 윤치영은 투옥되었고 저는 원래의 신분을 되찾았습니다.
만득의 눈이 커졌다.
정말이냐?
예. 그리고
도윤이 만득의 손을 잡았다.
아버지도 더 이상 천민이 아닙니다. 전하께서 양인의 신분을 내려주셨습니다.
만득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아기, 늙은이가 양인이 된다고?
예, 아버지. 이제 더 이상 멸시받지 않아도 됩니다.
만득은 도윤을 끌어안았다.
도윤아, 내가 무슨 복을 지어서 너 같은 아들을 얻었는고.
도윤도 만득을 꼭 안았다.
저야말로 아버지 같은 아버지를 만난 것이 복입니다.
두 사람은 한참 동안 서로를 안고 울었다. 며칠 후 윤치영의 재판이 열렸다. 그는 형을 독살한 죄, 형수와 조카를 살해하려 한 죄, 그리고 증인을 살해한 죄 등으로 극형을 선고받았다. 참형이었다. 처형 당일 한양 백성들이 형장에 모였다. 윤치영이 끌려 나왔다. 한때 호조참이었던 자가 죄수의 옷을 입고 형장에 섰다.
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느냐?
나는
윤치영은 군중 속에서 도윤을 발견했다. 그의 눈에 복잡한 감정이 스쳤다. 분노, 후회, 그리고 두려움.
내가 잘못했다.
그것이 윤치영의 마지막 말이었다. 칼이 번쩍이고 모든 것이 끝났다. 도윤은 형장을 떠났다. 승리의 기쁨보다는 허무함이 밀려왔다. 복수는 이루었다. 그러나 잃은 것들은 되돌릴 수 없었다. 어머니, 아버지, 그리고 20년의 세월.
도윤아,
만득이 다가왔다.
괜찮으냐?
예, 아버지. 저는 괜찮습니다.
도윤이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푸른 하늘이었다.
어머니, 아버지, 이제 편히 쉬십시오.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도윤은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윤씨 가문의 적장손으로서 가문을 이어받았지만 그는 과거의 잘못을 바로잡기로 했다. 천민들에게 베풀고 약자들을 도우며 아버지 만득과 함께 행복하게 살았다. 그리고 사람들은 오래도록 그를 기억했다. 백정의 아들에서 명문가의 주인이 된 사람. 억울함을 풀고 정의를 세운 사람. 그리고 무엇보다 효심이 깊은 사람. 도윤의 이야기는 훗날 전설이 되어 전해졌다. 그리고 그 전설은 지금도 사람들의 입에서 입으로 이어지고 있다. 산속에서 주워온 아기. 백정의 아들이 된 명문가의 적장손. 그리고 관상가를 놀라게 한 제왕의 상. 모든 것은 하늘의 뜻이었다. 여러분, 드디어 이야기가 끝났습니다.
도윤은 자신의 정체를 되찾았고 어머니와 아버지의 복수를 이루었습니다. 윤치영은 극형을 받았고 20년 동안 감춰졌던 비밀도 모두 밝혀졌지요. 그리고 무엇보다 감동적인 것은 도윤이 자신을 키워준 백정 아버지 만득을 끝까지 잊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만득 역시 양인의 신분을 얻었고 두 사람은 함께 행복한 삶을 살게 됩니다. 피는 물보다 진하다고 하지만 이 이야기는 사랑이 때로는 피보다 더 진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핏줄이 더 진하다고 느끼셨나요? 아니면 사랑이 더 진하다고 느끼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이 이야기가 마음에 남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깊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